Any way I want. Red light, yellow light, green light. This is about that time you recognize that I'm that.
자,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냥터는 검은 상단 야영지 삼문이라는 몬스터 반자사는 걸 소개해드릴 거예요.
제가 치유해드리죠.
여기가 어디냐면은 지도를 보시면은 함흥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특수지형 보면은 검은 상단 야영지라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있는 몬스터인데 여기 보시면 삼문이라고 있어요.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여기 삼문.
들리는 것은 너의 심장 소리뿐이다.
여기 반자사 하시는 분들 다 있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클릭하면은 사냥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너의 심장 소리뿐이다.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드랍률이 거지 같다고요? 아닙니다. 많이 안 잡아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삼문에 부러진 낫이랑 아이템, 검은색 비주귀 귀걸이 주는데 요런 거는 다 유기 전에 파시면 되는 거고, 삼문들이 주는 낡은 쌍발 화승총이라는 총이 있어요. 그 낡은 쌍발 화승총을 고급으로 가공하셔서 팔아야지 돈이 되는 사냥터예요. 도호비님 어서오세요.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몰이도 잘 됩니다. 저는 지금 200짜리 기마공수로 잡고 있긴 한데 150짜리 기마공수로도 아주 잘 잡는 사냥터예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보통 주작 서버 기준 낡은 총 하나에 80만원씩 잘 유기 전에 팔리는데
들리는 것은 너의 심장 소리뿐이다.
도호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 아이템을 고급에서 가공으로 내다 팔면 600만원까지도 오른단 말이에요.
너의 심장 소리.
그러니까 보통 이제 30개, 40개 정도 이제 캐셔가지고 이제 가공해서 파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들리는 것은 너의 심장 소리뿐이다. 들리는 것은 너의 심장 소리뿐이다.
낡은 상태로 팔면 돈이 안 돼요. 여기 사냥터 같은 경우는 무조건 고급으로 가공해서 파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보면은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150짜리 기마공수 고급 한공 금가락지 이 정도로만 해도 한방 커트가 나오기 때문에 진짜 괜찮은 사냥터예요. 여기 시간당 보통 총 한 4개 이상 나옵니다. 4개 이상. 설명.